그 다음 주제는 이제 웹서버 보안에 관련된 내용이고, 교재에서는 이제 아파치 웹서버를 가지고 이제 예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이야기하고자 하는 바는 웹서버 보안이라고 하는 이야기가 왜 이렇게 관심이 있는 내용이냐라고 하면, 우리가 웹 애플리케이션을 작성을 했을 때 웹 애플리케이션 자체에도 뭐 어떤 취약점들이 있어서 어떤 해킹 위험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웹 서버의 어떤 보안 설정을 하지 않아서도 어떤 취약점이 이제 발생할 수가 있다. 그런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웹 서버 보안의 설정도 잘 해야 되고, 그 다음에 그 웹서버에 접속하는 그런 로그들을 다 관리를 잘해서 어떤 이상한 그런 패턴의 그런 접근 방법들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좀 살펴볼 수 있다 라고 하는 맥락에서 이제 로그 관리 이야기가 두 가지 이야기를 보면 되겠고요. 그래서 첫 번째는 그래서 지금 이야기한 그 내용대로 요 교재의 내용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웹서버를 설치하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웹서버 보안 설정 같은 거를 어떻게 하냐라고 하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할 거고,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로그, 웹서버에 이제 접속한 로그들이 어느 파일에 저장이 되며 또 그 내용들을 보려면 어떤 포맷으로 되어 있고 어떻게 그걸 볼 수 있느냐, 그 다음에 또 그걸 어떻게 설정을 할 수 있느냐, 이런 것들을 그 순서대로 되어 있습니다. 설치, 웹서버 설치, 그 다음에 보안 관련된 설정, 그 다음에 로그 보는 것들. 그래서 여기서 이제 example로 둔 웹서버는 이제 아파치 웹서버가 되겠고, 굉장히 많이 사용된 웹서버고, 이제 리눅스 같은 경우에는 뭐 sudo apt get update install 뭐 이런 방식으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install apache 2 뭐 이런 방식으로 해서 설치를 할 수가 있고요. 여기 보면 조금 더 교재 슬라이드에 보면 조금 더 자세한 내용들이 나와 있네요. 이런 식의 이제 command를 통해 가지고 아파치 웹서버를 뭐 설치를 한다 라고 나와 있고요. 참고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그렇고, 그 다음에 이제 설치가 됐으면 이제 웹서버를 구동을 해야 되겠죠. 그랬을 때 system control하고 start하고 apache 2 뭐 이렇게 하면 이제 웹서버가 구동이 된다고 하고, 잘 실행되는지를 보려면은 이제 서버니까 PS로 해가지고 이제 프로세스 목록 통해 가지고 웹서버가 떠 있는 걸 봐야 되겠죠. 여기 보니까 지금 여기 아파치 2라고 뭐가 떠 있네요. 이렇게 네, 떠 있죠. 이렇게까지 떠 있으면 이제 잘 설치가 된 것이다 라고. 그 다음에 접속을 한번 해봐야 되겠죠. localhost 같은 데다가 브라우저 하나 띄워가지고 http 뭐 localhost 이렇게 뜨면 뭐 아파치 2 default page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이제 아파치 웹서버에 관련된 뭐 설정 정보라든지 뭐 설치 환경 같은 거 이런 것들의 정보를 보여주는 웹페이지가 뜹니다. 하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렇고 그래서 리눅스, 이게 이제 우분투죠. 보통 우분투에서 여러분들이 웹서버, 아파치 웹서버를 설치할 때는 뭐 이런 방식으로 또 설치를 해도 될 것 같고요. 또는 그 XAMPP라고 하는 뭐 일종의 cross platform, 그러니까 리눅스에서도 뭐 설치할 수도 있고 뭐 윈도우에서 설치할 수도 있고 심지어 맥에서 설치할 수 있는 아주 쉬운 설치하기 쉬운 그런 아파치 distribution이 있고 거기에 이제 아파치 웹서버뿐만 아니라 MySQL이나 뭐 PHP, 뭐 Perl 뭐 이런 것들이 다 디폴트로 설치가 되어 있어서 웹 애플리케이션 짜기도 편리하고 그다음에 이런 이제 컨트롤 패널 같은 것들이 있어서 또 시작하게 하거나 뭐 configuration 할 때 쉽게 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프로그램도 한번 여러분들이 윈도우즈를 사용하는 경우에 특히 한번 설치를 해서 지금 이야기하는 내용들을 한번 또 윈도우즈 버전에서 한번 살펴보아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첫 번째 주제 웹서버를 설치하는 것에 대한 이야기는 마무리를 짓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이야기가 이제 웹서버 보안 설정에 관련된 내용이고, 웹서버 보안 설정은 기본적으로 어떤 파일에가 설정 내용들이 들어가 있자면 HTTPD, 그러니까 etc 밑, 예를 들어서 뭐 etc라고 하는 디렉토리 밑에 뭐 apache2.conf라고 하는 그런 파일이 있어서 거기 안에 그걸 열어서 이제 설정 파일의 이제 내용들을 좀 이렇게 etc apache2 apache2.conf 보면 이런 류의 내용들이 나와서 각종 편집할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이 있고요. 그다음에 이것뿐만 아니라 한번 볼까요? 한번.
있고 이렇게 이제 보는 거 방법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웹서버가 구동되고 있는 포트 정보 같은 경우에는 뭐 ports.conf 파일을 보면 이제 알 수 있고, 요걸 또 수정을 하면 이제 포트를 좀 바꿀 수도 있을 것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이제 웹 디렉토리죠. 뭐죠? 디렉토리 listing, 그러니까 어느 디렉토리, 그러니까 웹서버의 제일 루트 디렉토리인 홈 디렉토리를 어디로 할 것이며, 뭐 기본적으로 localhost라고 해서 접근이 됐을 때 뭐 어떤 index.html 같은 것들이 이제 디스플레이가 될 텐데 그 index.html이 어느 디렉토리 안에 있을 것이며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설치가 되어야 되겠죠. 그러니까 설정이 되어야 되겠죠. 그래서 그 홈 디렉토리의 위치는 이 파일이 있네요. 홈 디렉토리 위치는 etc 밑에 apache2에 뭐 sites available이라고 하는 디렉토리가 있어서 뭐 000 default.conf라고 하는 이 파일을 열어보시면 이렇게 기본 document root가 var의 www의 html이다 라고 이렇게 이제 설치되어 있는 거를 이제 확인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이런 웹페이지의 루트 경로는 이제 잘 설정을 해야 되겠죠, 당연히. 만약에 요 웹페이지 루트 경로를 뭐 루트 밑에 etc 이걸로 설정을 했다고 칩시다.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그 etc 밑에 패스워드라고 하는 중요한 파일이 있고 그냥 localhost slash password 이렇게 되면 루트 밑에 etc가 루트 경로라고 일단 설정을 해놨다면 그냥 패스워드가 localhost slash의 패스워드로 해가지고 노출이 돼버릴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당연하게도 이러한 이제 document root라고 하는 거는 이제 이 document root를 통해서 중요한 디렉토리를 접근할 수 없도록 제한된 그런 하위 디렉토리로 좀 지정을 해 놓아야 된다. 이런 있습니다. 그렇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기본 문서 설정인데요. 기본 문서 설정이라고 하는 거는 뭐냐면 예를 들어서 그냥 내가 localhost하고 슬래시 했어요. 예를 들어서 내가 a.html 뭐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하면 그 루트 웹페이지 루트 경로로 가가지고 a.html 파일을 이렇게 가져와서 browsing을 할 텐데 내가 a.html이니 b.html이니 그런 파일 이름을 내가 지정을 하지 않고 경로까지만 지정을 했단 말이에요. 그랬을 때 디폴트로 어떤 문서들을 이렇게 browsing 할 것이냐라는 게 지금 이제 여기서 이야기하려고 하는 이제 기본 문서 설정 확인이 되겠고요. 여기는 이제 etc apache2에 뭐 modes available에 dir.conf라고 하는 configuration 파일이 있고 거기에 뭐 이제 directory index라고 하는 키 값이 있어서 그 뒤에 나오는 index.html이라고 하는 게 이거 index.html이라는 게 가장 우선순위가 높게 이제 찾겠다라는 거고, 요게 없으면 index.cgi, 그다음에 index.perl 파일, 좀 오래 조금 old한 내용인 것 같긴 한데요. 그 다음에 이제 index.php 이런 순서대로 우선적으로 뭐 선택을 하겠다라고 하는 게 이제 기본 문서 설정 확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어려운 건 아니죠. 그 다음에 여기가 이렇게 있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디렉토리 listing 설정 관련된 건데요. 요게 이제 사실 이제 좀 중요하죠. 그 앞서서 이제 요 var whtml이라고 하는 거를 이제 우리가 루트 경로로 이제 지정을 했다라고 하는 앞에서 이야기 좀 했었었고, 그래서 여기서 이제 directory options 어딘가요? 그래서 여기서 이야기하는 게 뭐냐면은 여긴 지금 화면에 나와 있지 않죠. 그래서 directory options에 indexes라고 하는 설정이 되어 있다라고 하면 이게 어떤 상황이냐면 이 상황입니다. 보면 여기 보면은 지금 같은 파일을 열었죠, 지금 여기랑. 요 파일인 것 같은데요. 요 dir.conf 파일 여기를 보시면 이렇게 이제 options라고 하는 키값이 하나가 있고 거기에 이제 indexes라고 하는 이제 값으로 지금 설정이 되어 있죠. 이렇게 되어 있으면 어떻게 되는가 하면 여러분들이 뭐 테스트라는 디렉토리를 하나 만들어 놓고 그 안에다가 뭐 적절한 이제 파일을 만들어 놨다고 치면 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localhost에 테스트, 아 물론 이제 그 웹페이지의 기본 웹페이지의 루트 경로 밑에다가 만들었다는 얘기죠. www.html 그 아래다 테스트 만들어 놓고 이렇게 파일을 패스워드나 test.txt 파일을 이렇게 여기다가 옮겨놨다고 치겠습니다. 그랬을 때는 이제 localhost의 테스트라고 이런 경로를 주면 이렇게 이제 디스플레이가 돼버린다. 그게 이제 그 indexes라고 하는 설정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요걸 이제 삭제를 해야지만 이게 이제 디폴트로 이렇게 browsing이 안 될 것이다. 뭐 이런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죠. 지금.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 apache 2.conf 파일에 있는 options에 있는 인덱스를 뭐 삭제를 해야 된다. 그런 이야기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다시 재부팅을 해야 되는 모양이죠. 그 설정들을 이제 적용을 하기 위해서는 그런 이야기가 나와 있고, 그 다음에 9-4에서는 follow symlink인데 symbolic link를 따라갈 수 있게 하느냐 안 하느냐는 거죠. 그러니까 symbolic link는 우리가 보통 트리면 어떻게 됩니까? 바로 아래에 있는 파일들만 명명을 할 수 있는 거죠. 바로 아래에 있는 것들만. 근데 가끔은 디렉토리가 이렇게 이제 트리가 이렇게 있는데 이쪽에 있는 거를 가리키게 하고 싶을 수 있어요. 그럴 때 이제 symbolic link를 만들 수가 있죠. 이렇게 되는 거죠. Symbolic link라는 게 요겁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etc에 있는데 root 밑에 etc에 있는데 그거를 var www html 아래에 etc가 있는 것처럼 여기 이쪽으로 포인터가 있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포인터가 symbolic link예요. 그렇게 이제 이렇게 symbolic link를 만들 수가 있고, 이건 이제 파일 시스템에서, 리눅스 파일 시스템에서 그랬을 때 localhost etc 그러면은 당연히 여기를 액세스하는 것이고, 여기를 액세스하면 요 root 밑에 etc로 이제 디렉토리에 접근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예요. 언제? follow symlinks라고 하는 그런 설정이 되어 있다면 여기 options에 follow symlinks 있죠? 그래서 그렇게 되는 경우에는 기본 웹페이지의 root 경로를 벗어나는 어떤 디렉토리를 접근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있지 않냐, 그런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follow symlinks 같은 경우는 굉장히 주의해서 쓰든지 아니면 삭제를 해야 된다. 반드시 필요한 경우가 아니라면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가 이제 웹서버의 보안 설정에 관련된 내용들이었고요. 그래서 이 슬라이드보다는 교재 슬라이드를 보는 게 훨씬 더 많은 내용들이 좀 들어가 있네요. 자, 그래서 이제 보안 설정 관련돼서까지 이야기를 했고, 마지막으로 이제 로그 관리하는 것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하면 이제 웹서버에 대한 이야기는 이제 마무리를 지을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것도 좀 볼까요? 기본적으로 뭐죠? 기본적으로 로그라고 하는 거는 나중에 어떤 사고가 터졌을 때 또는 사고가 터진 것 같다라고 하는 어떤 판단이 됐을 때 현재 어떤 시스템의 그런 상황을 살펴볼 수 있는 중요한 단서가 될 수 있는 이제 정보인 것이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웹서버 로그 같은 경우에는 이 웹서버에 접속하는 그런 시도, 그 시도들에 대한 그런 접근 기록들이 다 로그에 남아있기 때문에 이제 공격자의 어떤 그런 침입 분석용으로 아주 중요한 게 사용이 되고 있고, 또 뭐 공격자가에 대한 분석이 아니더라도 아니면 일반 사용자가 이 웹서버에 어떤 패턴으로 접근을 하는지, 어떤 웹사이트들을 주로 이제 방문하는지 뭐 이런 것들을 분석할 때도 이제 로그가 잘 사용이 되겠죠. 그래서 이제 아파치에서의 로그는 요 access log라고 하는 access.log라고 하는 요 파일이고요. 이게 var라고 하는 디렉토리 밑에 로그라는 디렉토리가 있고 그 아래가 아파치 2라는 디렉토리가 있어서 access.log라고 하는 거를 보면 뭐 이런 식의 뭐 IP 주소, 그 다음에 뭐 시간, 그 다음에 뭐 request method의 header 정보 같은 것들이 있죠. 그런 것들이 쫙 늘어져 있는 거를 여러분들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주소는 서버에 요청한 클라이언트의 주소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클라이언트 사용자 이름인데 아무런 정보가 없어서 대시로 표현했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접속을 시도한 날짜하고 시간, 요청한 method, 뭐 get이나 접근 경로, 뭐 프로토콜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서버가 클라이언트한테 보낸, 그래서 요 요청 메시지 받았을 때 응답 메시지를 했을 거 아닙니까? 그랬을 때 200이라고 한다는 이야기는 무슨 말이냐면 서버가 클라이언트한테 보낸 상태 코드, 그러니까 오케이 뭐 이렇게 한 것이죠. 그 다음에 요 3460이라고 하는 거는 클라이언트에 보낸 내용, 그러니까 뭐 응답 메시지 내용의 사이즈가 3460바이트라는 이야기인 것 같고, 그 다음에 7번 같은 경우, 대시 같은 경우에는 대시가 있고요. 링크를 설정한 항목에 대한 접근 기록을 나타낸다. 뭐 이런 정도로 설명이 되어 있는 것 같고, 특별하게 더 링크를 설정한 항목에 대한 뭐 접근 기록, 네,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그 다음에 이 8번은 이제 이 서버에 접근한 클라이언트 웹브라우저의 종류, 뭐 모질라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나와 있죠. 그런 내용들이 이제 한 줄인 것이죠. 한 줄이고, 그런 것들이 이제 빼곡하게 쌓여 있는 게 이제 access.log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렇고, 그래서 그렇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에러 로그라고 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아파치 웹서버 에러 로그는 뭐 var 디렉토리 밑에 로그 아파치 2 밑에 error.log라고 하는 파일이 있어서 여러분 이제 웹서버를 운영할 때 여러 가지 이벤트가 발생하거나 그런 문제점들이 생기면 이런 이제 에러 로그에다가 이제 저장이 된다라고도 하고요. 이 내용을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한 내용이 요거네요. 그죠? 요거네요. 요 한 줄 한 줄을 들여다보면 뭐 이런 포맷으로 생겼다 이거죠. 포맷으로 생겼고 일단은 오류가 생긴 날짜하고 시간들이 있고 그 다음에 오류의 심각성, 뭐 debug냐, info냐, notice냐, warning이냐, 뭐 에러냐, critical하냐, 뭐 alert, emergency 뭐 이런 것들이 있고 그 다음에 오류가 발생한 프로세스 ID 정보, 그 다음에 4번은 클라이언트의 접속 IP, 그 다음에 5번은 어디를 접근을 하려고 시작했나, 접근 웹 경로가 있고 그 다음에 5번이 이제 5번, 아, 여기까지가 5번이군요. 그 다음에 6번이 이제 그걸 성공했는지 안 했는지 이야기고 그 다음에 7번이 발생한 오류에 대한 설명이다 라고 했네요. 네. 그래서 file system path 뭐 var www html etc character 아 chat 뭡니까 이게? chat sct script의 index.php 라고 하고 such permissions are missing component of the path, 그 경로의 component에 대해서 뭐 such permission이 뭐 허용되지 않았다 뭐 이제 뭐 이런 이야기라고 좀 설명을 하는데요. 그래서 어쨌든 발생한 오류에 대한 어떤 설명, 그래서 이런 내용들이 한 줄 한 줄 쌓여 있는 게 이제 error.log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그래서 이러한 access log도 있고 error.log도 있고 두 가지가 일단 눈에 들어오고요. 그 다음에 요 내용 나오는데요. 일단 access log를 설정하는 값은 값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한 세 가지 정도 custom log라고 하는 것과 log format이라고 하는 것과 그 다음에 이제 set env if라고 하는 이 세 가지 access log 설정 방법에 대해서 한번 이제 살펴보면 로그에 관련된 이야기는 이제 마무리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custom log라고 하는 거는 access log 그 파일 있잖아요. 그 파일의 뭐 위치하고 내용 같은 것들을 지정하는 항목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custom log 해가지고 log dir 하고 access.log라고 하는 게 있고, 에러 로그도 있군요. error log 해서 apache log dir 해놓고 error.log 이렇게 파일 이름 같은 것들을 이렇게 경로와 함께 지정한 게 이제 custom log, error log 설정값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combined라고 하는 형식으로 지금 지정이 되어 있죠. 지금 현재 보면은 combined라고 되어 있는데 combined가 이제 기본 로그 형식이라고 하고요. 나중에 이제 로그 포맷에서 한번 좀 확인을 하겠습니다. 그렇고요. 이제 로그 포맷은 이제 말 그대로 아파치 로그에 사용되는 어떤 그런 형식을 지정하는 이제 configuration이 보면 될 것 같고, 근데 일반적으로 뭐 combined라고 하는 포맷, 로그 포맷하고 뭐 common이라고 하는 로그 포맷 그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쓰는 게 보통 일반적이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여기서는 지금 combined 로그 형식에 대한 지금 포맷 확인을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런 건 없죠. 여기서는 뭔가 띄었죠, 사실. 있고 그래서 지금 로그 포맷에 관련된 이야기를 여기서 이 슬라이드에서 하고 있는데요. 요게 이제 combined라고 하는 형식에 대한 형식을 지정한 이제 로그 포맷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 combined라고 되어 있죠. common, referer, agent 등등의 이제 로그 포맷들이 좀 있는 걸 알 수 있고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제 %h가 나와 있는데 %h라고 하는 게 클라이언트 도메인 또는 IP 주소가 되겠고요. 그러니까 아마 요거 같은데요. 요거 요거 것 같고 그 다음에 %l이죠. %l. %l이라고 하는 거는 클라이언트 로그인 이름이라고 되어 있고요. 그래서 아까 여기서는 사용자 이름인데 지금 그게 지정이 안 돼 있으니까 뭐 대시로 표현한다 이렇게 이야기했었죠. 그 다음에 %u죠. %u. %u가 여기 있죠. 클라이언트 사용자. 그래서 요 L과 U가 요거에 해당이 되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 지금 그 다음에 %t가 있죠. %t가 이제 그 요청한 시간이죠. 웹서버의 작업을 요구한 시간, 요구했던 언제 이 웹서버한테 요청했냐 이제 요거죠. 이게 이제 여기 %t에 나와 있죠, 지금. 또 조금 여기하고 좀 다르긴 다르네요. 그래서 어쨌든 그 combined 형식의 어떤 로그 포맷 같은 것들을 이렇게 이제 지정을 해놓으면 이제 지정해놓고 이렇게 액세스 로그는 combined 형식으로 출력해 주세요 라고 하면 이제 이렇게 지정된 그런 포맷으로 한 줄 한 줄씩 이제 로그가 찍히게 되겠더라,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죠. 그래서 아주 막 다양한 그런 일종의 아파치 로그의 formatting을 하기 위한 그런 인수들이 준비가 되어 있다 라고 하는 것들을 좀 살펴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게 이제 그래서 뭐 이야기했죠? 로그 포맷 이야기한 거죠. 로그 형식에 대한 그런 포맷 만드는 거, 지정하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이제 set env if라고 하는 건데, 이거는 로그 생성에다가 어떤 조건을 부여하는 거. 그러니까 어떠어떠한 조건이 만족했을 때만 로그를 만들어라. 이런 거를 지정을 할 때 사용되는 방법이 이제 set env if가 되겠습니다. 여기에 이제 그 내용이 들어있죠, 지금 현재. 그 내용이 들어있죠. 그래서 set env if 하고 remote address 127.0.0.1 하고 don't log 라고 지정하면 요 말이 무슨 말이냐면 만약에 외부 127.0.0.1이라고 하는 그 주소에서 요 서버에 이제 액세스하는 순간 environment에다가 don't log라고 하는 그런 인수를 뭐 집어넣어라, 세트해라, set env니까 라고 하는 설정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만약에 environment가 don't log가 아니면 뭐 custom log를 하라고 그랬잖아요. 근데 이 environment 안에 don't log가 들어가면, 즉 127.0.0.1에서 접속을 했다라고 하면 don't log가 들어갈 테니까 로그가 안 생기겠죠. 그런 이야기 같아요. 그래서 요 어드레스에서 접속을 하면 don't log라고 하는 어떤 값을 환경에다가 이렇게 집어넣었고 그 환경에 있는 값을 읽어왔을 때 don't log가 아닐 때만 이제 로그를 하는 이야기죠. 네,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요청 URI가 backslash.ida 이런 형태로 들어오면 이제 뭐 warm이라고 하는 환경 변수를 하나 그냥 세팅하겠다는 이야기고, 그래서 환경 변수가 warm이 아닌 경우만 access log를 해라. warm인 경우에는 로그를 하지 말라, 이런 이야기죠. 그랬을 때 이제 set env if에 들어갈 수 있는 뭐 remote address나 request URI 같은 것들 외에도 뭐가 있냐라고 했을 때 뭐 호스트가 어떻게 되냐, 뭐 user agent가 어떻게 되냐, 뭐 referrer, accept language, remote host, remote address, server address, request method, request protocol, request URI 이런 것들이 어찌어찌하면 environment를 set해라 라고 하는 set env if에 사용되는 여러 가지 인수들이 준비가 되어 있다. 그래서 헤더에 대한 인수들, 또 어떤 요청하는 것에 특정 짓는 어떤 인수들이 준비되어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로그에 대한 access log나 error log라고 하는 게 있다라고 하는 것도 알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formatting하는 방법, 그다음에 이제 custom log, log format, 그다음에 이제 set env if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어떤 여러분들이 다양하게 이제 로그 생성하는 것들에 대한 formatting이나 생성할지 말지 이런 것들을 좀 제어할 수 있는 그런 이야기들을 이제 살펴 보았습니다.